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부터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사 장 십삼 절에서 십칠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다 함께 말씀을 봉독하겠습니다. 아브라함이나 그 후손에게 세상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하신 언약은 율법으로 말미암은 것이 아니요 오직 믿음의 의로 말미암은 것이니라. 만일 율법에 속한 자들이 상속자이면 믿음은 헛것이 되고 약속은 파기되었느니라. 율법은 진노를 이루게 하나니 율법이 없는 곳에는 범법도 없느니라. 그러므로 상속자가 되는 그것이 은혜에 속하기 위하여 믿음으로 되나니 이는 그 약속을 그 모든 후손에게 굳게 하려 하심이라. 율법에 속한 자에게뿐만 아니라 아브라함의 믿음에 속한 자에게도 그러하니 아브라함은 우리 모든 사람의 조상이라. 기록된 바 내가 너를 많은 민족의 조상으로 세웠다 하심과 같으니 그가 믿는 바 하나님은 죽은 자를 살리시며 없는 것을 있는 것으로 부르시는 이시니라. 아멘. 어, 요즘 한참 자라나는 어린 자녀들을 키우다 보면요, 어, 말을 잘 듣게 하기 위해서 약속을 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어, 보통 이런 약속들이죠. 어, 지금 아빠 말을 잘 들으면 이따가 장난감 사줄게. 그러니까 말 잘 듣자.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또 밥을 잘 먹어야 되잖아요. 그런데 밥을 잘 안 먹으면 속상하니까 지금 하나도 남기지 않고 꼭꼭 다 먹으면 이따가 맛있는 거 또 사줄게. 이렇게 약속을 합니다. 그러면 그 어린아이에게는 이 약속이 제법 먹힙니다. 아빠의 약속을 잘 기억해서 밥도 잘 먹고요. 또 그 순간 아빠의 말을 잘 들으려고 노력을 합니다. 아빠가 약속을 했기 때문이죠. 하지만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아빠로서 잘 그 약속을 지킬 때도 있지만 제가 부족하고 훌륭하지 못하고 또 좋은 아빠가 아닐 때도 있다는 것이죠. 음, 그냥 그 말을 안 듣는 그 순간을 잘 넘기려고 그냥 약속을 할 때가 있는 것이고, 또 밥을 어떻게든 먹이려고 그냥 생각 없이 약속을 내뱉을 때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아빠로서 약속을 지키지 못하면 아이가 크게 실망을 합니다. 엉엉 울면서 왜 약속을 안 지키냐며 속상해 할 때가 있다는 것이죠.
어, 약속에 대한 이 이야기가 우리의, 우리 모두의 이야기가 아닐까 생각합니다. 약속을 잘 지킬 때도 있지만 그렇지 못할 때도 있다는 것이죠. 크거나 중요한 약속에는 우리가 성실히 약속을 지켜나가지만 우리 생각에 작다고 여겨지고 중요하지 않다라고 생각되는 약속들에는 성실하지 않은, 그 약속을 잘 지키지 않는 우리의 모습을 깨닫게 됩니다. 하지만 오늘 십삼 절에 나오는 하나님의 약속, 즉 언약은 우리의 이러한 불완전한 약속과는 다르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언약은 일방적인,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부어주신 일방적인 약속이라고 표현할 수 있습니다. 어, 이 뉘앙스가 약간의 강압적인 말로 들릴, 들릴 수도 있지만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 어, 헬라어로 이 약속이라는 단어는 두 개의 단어가 있습니다. 하나는요, 어떤 단어냐면 에팡겔리아라는 단어이고 또 다른 하나는, 하나는 휘포스케시스라는 단어입니다. 이 휘포스케시스는 조건적인 약속, 조건적인 약속이라는 말입니다. 이런 겁니다. 만일 당신이 이런 이런 일을 약속하면 저 또한 이런 이런 약속을 하겠습니다. 이런 조건적인 약속이라는 겁니다. 반면에 에팡겔리아라는 이 단어는요, 일방적인 약속입니다. 한 사람의 일방적인 호의에 의해서 조건이 없이 무조건적인 약속을 뜻하는 단어입니다. 오늘 함께 읽은 이 십삼 절에 나오는 약속, 이 언약, 하나님의 이 약속은 바로 에팡겔리아라는 단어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주신 이 구원의 언약은요, 아브라함에게 어떠한 전제 조건이 있다라는 겁니다. 없다라는 겁니다. 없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일방적인 약속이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에게 어떠한 작은 행위도 필요하지 않다라는 겁니다. 오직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그 후손을 상속자로 삼아 주시겠다라고 일방적으로 약속하셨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약속이 이러한 일방적인 약속임을 알 수 있는 사건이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바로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언약을 맺을 때의 방법입니다. 아브라함이 살던 그 당시에 약속, 언약을 체결할 때는 제물을 쪼개어서 언약을 맺은 두 사람 혹은 그 당사자들이 그 쪼개어진 제물 사이로 걸어갔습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만일 이 약속을 우리가 지키지 않으면 이 쪼개어진 제물과 같이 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그러한 방법으로 언약을 맺었습니다. 이것을 쌍방 언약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상호 간의 약속을 성실히 지켜야지만 이 약속이 이 약속이 성립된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과 약속을 맺으실 때, 언약을 맺으실 때는 과연 하나님과 아브라함이 그 쪼개어진 제물 사이로 같이 걸어갔을까요? 아니라는 겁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분명히 나와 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을 보면요, 밤중에 횃불이 나오는데 이 횃불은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밤중에 하나님을 상징하는 이 횃불만이 그 쪼개어진 제물 사이로 지나갔다라고 분명히 말씀에 나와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 제물 사이로 걸어가지 않고 오직 하나님을 상징하는 횃불만이 그 약속을 지켜야 하는 그 일방적인 약속으로서 내가 이 제물을 걸어갔다라는 겁니다. 즉 아브라함의 행위와는 전혀 상관없이 하나님께서 일방적으로 그 구원의 언약을 어떻게 하시겠다는 겁니다? 지키시겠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이 말씀이 우리에게 은혜인 것입니다. 우리의 구원은요, 우리 자신에게, 우리 스스로에게 달려있는 것이 아닙니다. 만약 이 구원의 언약이 나의 행동, 나의 어떤 태도에 달려있다면 과연 우리가 스스로 우리를 구원할 수 있을까요? 물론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성실히 지킬 수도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날마다 즐거워하는 삶을 살아낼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러한 우리의 행동이, 우리의 행위가 영원할까요? 그렇지 않다라는 겁니다.
저를 비롯하여서 오늘 이 새벽에 나오신 여기 앉아있는 우리 모두는요, 하나님의 말씀을 온전히 지킬 수 없는 연약하고 부족하고 한없이 부패한 인간이라는 겁니다. 이러한 연약하고 부족하고 한없이 모자란 우리들을 누가 가장 잘 아셨을까요? 바로 하나님, 바로 하나님이 우리를 가장 잘 아셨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우리 사람들과 어떤 조건을 걸고 이 언약을 맺지 않으시고 하나님 스스로 일방적으로 이 구원의 언약을, 축복의 언약을 맺으셨다라는 겁니다. 이것이 은혜이고 이것이 기쁨이고 이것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오늘 우리가 이 하나님의 조건이 없고 사랑이 충만한 이 언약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나온 것이 아니겠습니까? 내가 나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일방적인 사랑, 그 하나님의 일방적인 축복, 그 하나님의 부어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잠을 깨서 이 예배의 자리로 나왔다라는 이 고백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러할 때에 우리의 신앙생활에 기쁨이 넘치고 우리의 교회에서의 충성과 헌신과 봉사가 식지 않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은혜로 말미암아 기쁨으로 감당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이 새벽에 이 말씀을 듣는 우리 또한 아브라함과 같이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써 이 조건 없는 하나님의 구원을 성취하고 하나님이 부어주시는 그 축복의 약속을 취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렇다면 음, 아브라함은 어떤 믿음으로 그 언약을 취할 수 있었을까요? 아브라함의 믿음은 어떤 믿음이었기에 하나님이 그를 믿음의 조상이라고 인정하셨을까요? 오늘 십칠 절 말씀을 보면요, 아브라함이 하나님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했는지가 나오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죽은 자를 살리시는 분으로 믿었습니다. 그리고 또 없는 것도 있는 것 같이 부르시는 분으로 믿었습니다. 히브리서를 보면 그가 하나님이 능히 이삭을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리실 줄로 생각한지라 비유컨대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은 것이니라. 아멘. 히브리어, 히브리서에서도 이렇게 아브레, 아브라함의 믿음을 말하고 있습니다.
아브라함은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바로 알고 있었다라는 겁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창조주이심을, 우리를 구원하시는 구주이심을, 우리를 살리는 부활의 능력을 지니신 전능자이심을 믿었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그렇다면 이러한 그의 놀라운 믿음이 어디에서 비롯된 것이었을까요? 바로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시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신론, 신학이 있었다라는 겁니다. 한번 생각해 보겠습니다. 아브라함은 하나님을 부활과 창조의 하나님, 전능하신 하나님으로 믿었습니다. 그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그의 삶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아브라함이 백세가 되었을 때에 그 백세나 된 자신의 몸에서 아들이 태어날 것을 믿었습니까? 못 믿었습니까? 믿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자신에게 아들을 주실 거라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백세가 되어서 아들을 낳을 수 없는 사람의 몸이었지만 믿음으로 말미암아 아들을 낳을 것이라는 그 믿음을 가졌다라는 겁니다. 비록 인간적으로 보면 자기 자신도 그리고 자기의 아내인 사라도 아이를 가질 수 없는 상황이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믿었기 때문에, 하나님은 약속을 지키는 신실하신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믿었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그 후에 더 나아가서 백세가 되어서 얻은 정말 소중한 독자 그 이삭을 번제물로 바칠 이유가 없었다라는 겁니다. 번제물로 못 바칠 이유가 전혀 없었다라는 겁니다. 한 번뿐만 아니라 열 번이라도 백 번이라도 하나님께 드릴 수 있었다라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이 그를 사랑하는 아들을 다시 살리실 것을 아브라함은 믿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우리의 믿음, 우리의 성도됨은 하나님에 대한 왜곡된 믿음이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바른 시선, 하나님에 대한 바른 지식, 하나님에 대한 바른 믿음을 가질 때 우리가 온전한 성도가 되는 줄 믿습니다. 이러한 온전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성숙되어지고 우리의 신앙 인격이 자라나고 우리 신앙의 태도가 거룩해지는 것입니다. 나의 힘이 아닌 하나님을 바라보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신앙이 자라난다는 것입니다.
오늘 새벽에 나오신 우리 성도님 한 분 한 분 이런 질문을 드리고 싶습니다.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을 어떤 하나님으로 믿고 계십니까? 정말 하나님을 온 세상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로, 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그리고 부활하신 참 예수님으로, 그리고 오늘 이 시간뿐만 아니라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나와 함께 하시는 성령 하나님을 정말 나의 하나님으로 믿고 계십니까? 이 하나님을 내가 온전히 믿고 고백하며 살아갈 때에 하나님은 나의 믿음을 의롭다 여기실 줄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조건이 없고 그리고 신실하신 구원의 약속을 붙들며 나의 하나님은 창조주입니다. 나의 하나님은 구원자이십니다. 이렇게 고백하면서 살아갈 때에 아브라함의 믿음이 나의 믿음이 되는 그런 놀라운 축복이 넘쳐나는 오늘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어떤 율법이 아니라, 어떤 할례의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의 조건이 없고 하나님의 일방적인 우리를 구원케 하는 그 신실하시고 그 한없는 그 사랑의 언약으로 말미암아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혹여나 하나님 교만하여져서 내가 이만큼 노력하기에, 내가 이만큼 열심히 하기에 하나님이 나에게 축복을 주신다라고 믿는다면, 하나님 다시금 이 새벽에 받은 말씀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의 행위와 나의 노력이 아닌 오직 하나님이 사랑으로 부어주시는 그 약속과 그 축복으로 내가 살아갑니다라고 겸손히 고백할 수 있는 오늘 이 새벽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일방적인 하나님의 사랑과 구원하심과 약속으로 말미암아 주님 하나님을 온전히 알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온전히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깨달아 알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참된 거룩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기를 원하고 참된 성도로 오늘 하루 승리하기를 원합니다. 성령님, 오늘 나에게 하나님을 온전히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사랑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다 함께 교육에 대한 공동 기도문을 교독하며 기도하시겠습니다.
십 년, 이십 년, 아니 주님 재림하실 때까지 내다보며 다음 세대를 사랑으로 품고 세워가게 하옵소서. 사무엘, 요셉, 다윗 부서를 크게 축복하옵소서. 청년부 싱크를 특별히 힘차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를 아끼며 기도와 섬김으로 길러내게 하옵소서. 교회와 사회의 미래를 말씀으로 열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함께 주기도문 하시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이 시간 다음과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기도드리겠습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올해 우리 교회에 주신 말씀을 붙잡고 영적 예배를 회복하게 하소서. 우리 교회 영적 리더들이 예수님의 마음을 품고 주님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게 하소서. 이천십구 년 모든 직분자 훈련 및 임직자 훈련을 통해 신실한 직분자들이 세워지게 하소서. 시애틀 린 우드에 세워진 로고스 라이프 교회 및 미션센터를 축복하소서. 몸과 마음의 아픔을 겪고 있는 환우들이 치유되게 하소서. 북미 이 차 정상회담이 잘 계획되게 하시고 북한의 비핵화 문제가 해결되게 하소서. 공동 기도문의 기도 제목과 우리 각자 개인의 기도 제목을 따라 기도하시다가 삶의 자리로 나아가시겠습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 시간 예배하며 또한 이 시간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하나님, 이 시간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소서. 이 시간 믿음으로 주님의 이름을 부르며 우리에게 주신 기도의 내용과 우리에게 부어주신 우리 개인의 기도 제목을 이 시간 믿음으로 입술을 열어 마음을 열어 주님을 향한 시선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하는 이 시간, 주님의 응답과 주님의 함께하심과 축복과 하나님 놀라운 응답의 역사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지금 들은 오늘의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행위가 아니라 우리의 조건이 아니라 우리의 어떠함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일방적인 하나님이 부어주신 그 축복과 구원의 그 언약의 약속으로 우리가 오늘 이 자리에 섬을 고백합니다. 우리 안에 있는 모든 교만함과 잘못된 믿음들을 용서하여 주시고 오직 하나님이 주신 그 은혜로 말미암아 이 자리에서 우리가 살아감을 고백하며 우리의 믿음을 고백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한 믿음은 하나님을 알 때에, 하나님을 바라볼 때에 하나님이 창조주시며 우리의 구원자시며